네, 안녕하세요. 박현경 프로입니다. 한화클래식은 품격 있는 좀 품위 높은 대회 메이저 대회라고 생각하는데 누구나 저 말고도 많은 선수들이 가장 정말 우승하고 싶어 하는 메이저 대회 중 하나인 것 같아요. 어, 근데 하지만 그렇게 수준 높은 대회이기 때문에 코스 또한 수준 높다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좀 코스가 주는 부담감, 좀 두려움이 좀 있지만 해마다 좀 극복을 생각보다 잘 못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올해는 꼭 여기 제이드 팰리스에서 네, 한화클래식에서 작년에 또 탑텐을 들었는데 작년보다 더 도, 좋은 등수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. 사실 이 한화클래식 대회가 할 때쯤이 저희가 많은 더위와의 싸움을 하고 있는 그런 시즌이어서 어, 컨디션 관리가 조금 어려운 시기라고 생각하는데 어, 그 안에서도 체력을 좀 많이 끌어올리려고 노력 중입니다. 어, 근데 사실 제이드 팰리스는 제 기준에서는 정말 한 홀도 긴장을 늦출 수 없는 홀이, 홀들이라 생각하고 어, 십팔 홀 동안에서의 정말 가장 실수를 적게 하는 사람이 우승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십 점 만점에 팔 점 오 점이요. <laughs> 아, 왜냐하면 완벽, 사람이 완벽할 수 없고 저도 제 기준에는 좀 아쉬웠던 부분이나 앞으로 더 채워가야 할 부분들이 눈에 보이기 때문에 나머지 일 점 오 점은 앞으로의 채워가야 할 좀 숙제? 이런 걸 좀 채우고 싶고 그래도 팔 점 오 점을 준 이유는 지금까지 저의 커리어 하이를 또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는 제 자신에게 좀 잘했다고 말해주고 싶어요. 아, 근데 사실 제가 뭐 어떤 기록적인 부분이나 어떤 결과를 목표로 플레이를 하, 하면 잘했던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어, 물론 상반기에 모든 우승도 그렇고 지금까지 칠 승 모두 제가 생각지도 못했을 때 제가 그냥 오로지 과정에 좀 더 즐겁게 노력, 어, 준비를 했을 때 다 우승을 했던 결과들이어서 어, 뭐 이번 대회에서 십억 돌파를 하면 좋겠지만 저는 네, <laughs> 돈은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 안녕하세요. 어느덧 투어 육 년차가 된 박현경입니다. 어, 진짜 루키 시절을 보낸 게 엊그제 같은데 이렇게 시간이 흘러서 정말 많은 분들이 저를 더 많이 응원해주시고 저에게 보내주시는 사랑과 관심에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항상 팬분들께 받은 사랑, 관심을 좀 돌려드릴 수 있는 멋진 플레이를 하기 위해서 매대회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요. 또 하반기에도 제가 정말 골프 인생의 멋진 날들을 또 만들어갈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저 또한 열심히 준비해서 많은 팬분들에게 정말 즐거움을 드릴 수 있는 멋진 플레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빠, 내가 <laughs> 영상 편지 하는 거 정말 얼굴거려 하는데 정말 <laughs> 어, 어, 하게 됐어. 어, 근데 상반기에 아빠가 있었기 때문에 내가 또 좋은 성적 내고 우승도 같이 할 수 있었다 생각하는데 항상 티격태격하지만 어, 그래도 나한테는 가장 든든한 존재임을 인정을 안 할 수가 없는 것 같아. 항상 내 옆에서 내가 좋은 플레이 할 수 있도록 도와줘서 너무 고맙고 하반기에도 아빠랑 멋진 날들 보내고 싶어. 항상 많이 도와줘. 고마워.